저는 길거리 캐스팅 아니고 오디션, 오디션 봤어요. 오디션을 보고 들어왔습니다. 저 랩을 잘 못해요. <laughs> 랩, 막 랩 시키면 너무 부끄러워, 항상. 나 너무 못해가지고. 그래서 랩 잘하시는 분들 보면 진짜 존경스러워요. 따끔. 아, 오디션 때, 아, 오디션 때 부른 거 옛날에 막, 하, 알려드리지 않았나? 막 그, 아, 뭐 불렀지? 그 병원에 가다라는 노래도 불렀고, 버블시스터즈 선배님들의 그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우-, 웃었습니다인가? 그 노래도 불렀고, 린 선배님 노래도 불렀고, 제가 오디션 사 차까지인가 봐가지고 한 곡을 뭐 불렀지? 병원에 가다가 너무 아파서 병원을 찾아갔어. 항상 나를 바라보다 걱정스레하는 말 어디가 아파요? 나는 알 수 없어. 음, 음, 난 몰랐어. 오늘 처음 본 사람 앞에서 바보처럼 난 눈물만 흘렸어. 아, 내 가슴에 이거구나. 이게 벌스는 기억이 나는데 후렴이 기억이 안 나. 내 가슴에 열이 나 기억은 멈춰서 있고 밤새도록 내 심장은 터질 것 같아. 나 이렇게 아픈데 죽을 것만 같은데 나의 병은 이렇게 하루하루 더해만 가는가 봐. 이거랑 린 선배님 노래는 사랑, 사랑했잖아? 정말 좋았잖아. 행복했었잖아. 가슴 아픈 그런 일들도 견뎌냈던 우리잖아. 제발 그러지 마라. 아직 사랑하는 날 너도 알고 있잖아. 매일 밤 울며 전화하는 날 낯설 만큼 차가운 네 목소리를 들어도 우, 바보처럼 난 너를 못 잊어 이렇게. 이거.